안녕하세요. 다육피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새 식구로 드렸던 이 여신철화 대품 친구가 이렇게 멋지게 잘 자랐어요. 굉장히 옆에 짜글짜글 빠글빠글빠글 이렇게 새끼들도 많이 새로 생겼고, 이 목대 주변으로도 수형도 너무 예쁘고요. 전체적으로도 너무 예뻐요. 그런데 제가 엊그저께 이것도 혹시 어, 화엽이 생겼나 보느냐고 아내를 이렇게 봤거든요. 그리고 이 떡잎을 하나둘씩 이렇게 제거해 주다가 너무너무 놀란 게 뭐냐면, 요 화엽을 제거하는데 이 안에를 들여다봤더니 정말 하얗게 깍지가 낀 거예요. 얘가 이파리가 굉장히 많이 급속도로 많이 생기면서 바람이 잘 통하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깍지가 너무 많이 생겨서 저희 삼촌 사장님이 소독해 줬어요. 물에 담갔다 빼고 지금 이렇게 선풍기 앞에서 바람을 쏘여주고 있답니다. 자, 여신철화 한번 되게 몸살을 앓았는데 다시 예뻐질 겁니다. 우리 삼촌 사장님 감사해요. 여러분도 건강하세요. 짠.